근데 굳이 왜 신청했을까?
본인이 팀을 나가겠다는 뜻인 것 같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에프에이 아직도 계약 못한 선수들이 몇 명이 있더라고.
현재 미계약자 선수들이 좀 있지만 너가 궁금한 선수들이 있을 거 아니야.
어.
그 중에서도.
어.
그래서 뭐 한 명 한 명 이제 너가 나한테 궁금증을 얘기를 하면 조금 풀어보는 시간?
한화이글스의 하주석 선수. 하주석 선수는 뭔가 올 시즌 좀 안 좋았단 말이야.
그렇지. 올 시즌뿐만이 아니고 사실 최근에 안 좋았지.
그때 좀 안 좋은 일이 있고 나서부터 쭉 조금 하향선이었어.
그렇지.
근데 굳이 왜 신청했을까?
정말로 백 퍼센트 다 이해는 할 수 없지만 선수 입장에서 그냥 생각을 했을 때 고민을 해보면 일단 주석이는 분명히 재능도 있고 한화에서 정말 키우려고 노력했던 선수 중 한 명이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보여줬던 것도 있었어.
어.
하지만 최근에 뭐 여러 가지 이슈도 있었고 야구장에서 태도 문제? 뭐 이런 것도 분명하게 나왔고 제일 안 좋은 거는 어쨌든 성적이 너무 안 좋았고 근데도 신청을 했다는 것은 본인이 팀을 나가겠다는 뜻인 것 같아.
음.
내가 생각했을 때는 한화란 팀이 좋은 팀이지만 본인이 한번 계기라고 해야 될까?
어.
어, 그런 계기를 좀 만들고자 하는 게 아닐까.
어.
왜냐면 내가 이 팀에서 좀 폐를 끼친 것도 있고 본인도 물론 제일 속상하고 안 좋지만 어쨌든 나갈 수 있는 권리가 생겼잖아. 근데 보통의 생각이었으면 일 년을 유예를 해야지. 성적도 그렇고 그동안의 이슈도 그렇고 일 년을 유예를 하고 내가 내년에 정말로 좋은 성적으로 그리고 나서 신청을 한 게 맞아. 아직 나이도 젊기 때문에. 하지만 최악의 상황인 걸 알면서도 신청을 했잖아. 그러면은 사실 답은 어, 나는 무조건 다른 팀에 가서 다시 한번 좀 재기를 한다거나 조금 분위기를 바꿀 생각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신청을 한 가장 큰 이유이지 않을까 그게.
또 본인이 봤을 때 어? 유격수가 부족한 팀이 몇 팀이 보이거든.
그렇지. 어, 분명히 눈에 보이기도 하고 꼭 유격수를 고집하지 않더라도 어, 내가 한번 좀 계기를 만들고 싶다 이런 생각에서 신청을 한 것 같고 아닐 수도 있지.
아. 음. 진짜 아닐 수도 있잖아, 근데. 어.
한데 내가 봤을 때는 그렇다는 거지.
아. 근데 하주석 선수도 지금 이렇게까지 본인이 시장에서 인기가 없을 거라고 상상을 했을까?
어. 글쎄 어느 정도 최악도 그려놨겠지. 최악의 상황도 분명히 고려했을 거고 아니면 뭐 조금 얘기가 있었을 수도 있고 그건 이제 정확히 알 수 없는 거지.
음.
하지만 내가 봤을 때는 신청을 안 할 수도 있는데 정말 최악의 조건에서 했다는 거는 그런 좀 계기가 필요하지 않을까 본인이.
음.
그래서 한 것 같아.
자, 그럼 또 두 번째 선수.
음.
올 시즌에 그래도 우승 반지를 챙겼던 서건창 선수.
음. 음.
서건창 선수는 우승 반지는 챙겼지만 활약은 또 막 두드러지게 잘하진 않았단 말이야. 시장에 나온 이유는 또 차우찬이 봤을 때는 어떤 이유인 것 같아?
건창이는 일단 이적을 해서 팀의 역할들, 본인이 백업으로서 아니면 중간중간에 해야 되는 것들은 정말 백 퍼센트 다 해줬고 힘든 시간이 많은데도 계속 버티고 있다는 거.
음,
결국 반지까지 끼고 우승도 했잖아. 근데 이제 그것과는 또 다르게 에프에이에 있어서는 에프에이를 삼수했나?
음,
일 년, 이 년, 삼 년 미루고 아마 올해 신청을 한 걸로 나도 알고 있는데 건창이는 사실은 올해 신청한 이유가 솔직히 딱 그냥 이거야.
어, 음, 음,
내가 성적을 그동안 못 냈잖아.
음, 음,
그러니까 본인도 그걸 너무 잘 아니까 넘겼던 거지. 내년에 내가 다시 재기해서 예전에 서건창의 모습을 보여주면 충분한 대우를 받을 수 있으니까 계속 미루고 미루고 했는데 어 뭐 부상도 있고 이제 조금 어쨌든 나이도 들고 하다 보니까 본인의 장점인 발도 좀 어 수비 폭도 좁아지고 그다음에 예전에 정말 서건창 하면은 이백 안타 아니야.
음. 음.
최초의 이백 안타.
음. 그렇지.
그런 이미지가 있고 또 리그 엠브이피 선수란 말이야.
음.
그런 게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신청을 할 수가 없었던 것 같고 이번에 어쨌든 너 말대로 백 퍼센트 주전도 아니었고 어, 성적이 엄청 뭐 도드라진 것도 아니었지만 본인의 최소한의 할 수 있는 것들 어, 다 보여줬기 때문에, 그리고 어쨌든 수치는 좀 약할 수 있지만 또 삼 할도 다시 쳤고 그리고 득점권에서도 잘 해준 걸로 나도 기억을 하고 그다음에 팀이 우승까지 했기 때문에 지금이 아니면 사실 기회가 없다고 생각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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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또 올해 만약에 에프에이를 또 미루다가 만약에 또 기아에서도 잠깐 잠깐이라도 출전하는 이런 기회조차 안 주면은 자기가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이런 자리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서건창 선수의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그냥 진짜로 신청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네.
음. 사실 이 나는 네 말이 지금 백 퍼센트 동감해. 왜냐면 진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이제 더 이상 미루면 나이는 점점 더 차고 분명히 이제 본인도 백 퍼센트 주전 경쟁은 하겠지만 어쨌든 좋은 선수들이 기아가 우승할 정도로 나오기 때문에 주전은 좀 힘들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근데 지금 어느 정도 성적을 냈기 때문에 지금 아니면 정말 이제 앞으로는 기회가 없을 수도 있다.
음, 음,
본인이 지금 몇 년 동안 힘들었지만 올해 또 우승까지 하고 에프 신청도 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오길 바라지. 이제 어쨌든 선배 입장으로서 음.
어, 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들으니까 아, 또 백 퍼센트 이해가 가네.
나는 약간 선수의 마음으로 생각했을 때 어, 이게 약간 최선인 것 같아.
음. 좀 이렇게 너의 디테일한 얘기를 안 들었을 때는 그냥 성적만 보고 어? 이 성적으로 왜 나왔을까?
그치. 그러니까 사실은 요즘에 기사도 한 번씩 나오더라고.
어,
도대체 왜 했을까.
어,
근데 개개인을 다 파악할 수는 없지만 분명히 속사정이 있을 거란 말이지.
어,
그런 부분까지 뭐 이렇게 다 드러나진 않지만 조금 선수들 응원해 주셨으면 어, 하는 마음이지.
음. 이 선수마저도 궁금한데 이렇게 되면 키움 히어로즈의 문성현 선수 진짜 난 의문이야.
누구야 또? 어, 아니 그럴 수 있어.
아니 뭐 안 좋은 게 아니라 어?
그치.
좀 더 가치를 올려서 나가면 어땠을까라는 생각?
그 생각이 맞아.
어,
그러니까 너가 오늘 얘기하는 그 생각들이 다 맞아. 근데 우리가 앞에도 얘기했지만 분명히 속사정이 있을 거란 말이야.
아, 어,
근데 앞에 두 선수하고는 조금 나는 다른 느낌이야. 뭐 다른 팀에 가겠다 이런 건 절대 아닌 것 같고, 최근에 한 육, 칠 년 많이 성적이 안 났던 것 같아.
어, 어,
성현이는 정말 신인 들어와서 어렸을 때는 선발도 뛰고 구위가 굉장히 좋은 투수였거든.
음, 음,
근데 본인이 좀 뭐 부상도 좀 있었던 것 같고 최근에 많이 좀 부침도 있었고 또 올해 성적도 너무 안 좋았어.
음,
사실은 신청을 하면 안 되지만 내가 다른 팀에 가겠다라기보다는 내 마지막 에프에이를 한번 해보겠다는 것 같아.
음, 음,
정확한 몸 상태를 내가 알 수는 없지만 본인이 야구를 뭐 엄청 오래 한, 할 수도 있겠지.
음, 음,
근데 지금 최근 동안 뭐 부침도 있고 부상도 있으면서 많이 약해지지 않았을까 심적으로.
음,
음, 그래서 내가 일 년 일 년 미루고 뭐 이런 것보다는 그냥 이제 기회가 왔으니까 아, 일단 신청을 한번 해봐야겠다.
음.
신청을 해서 내가 뭐 엄청난 금액보다는 키움에서 야구를 해도 좋으니 뭐 최소한의 계약 그런 걸 원하는 것 같아. 딱 그런 마음이지 않을까. 왜냐면 선수들이 사실은 뭐 다 자기 처지를 안단 말이야.
음.
자기가 지금 어느 정도의 선수고 팀에서 뭐 어느 정도 입지고 이런 걸 다 알기 때문에 터무니없이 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야. 그런데도 이렇게 선수들이 다 신청을 하는 거는 분명히 속사정도 있고 본인만의 계산이 있기 때문에 한 건데, 상현이는 뭐 절대 다른 팀을 가겠다 막 이런 것보다는 나는 키움에서 그냥 계약을 하고 싶은 것 같아.
그러니까 심적으로 안정되면은 마음 편히 자기도 연습하고 좀 더 좋은 활약을 펼치고 싶기 때문에 뭔가 안정적으로 그러기 위해서 시장에 나왔다.
음, 음,
우리 촬영을 기준으로 아직도 계약이 안 된 뭐 이용찬 선수나 김성욱 선수나 이런 선수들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은지.
음, 음. 나는 엔씨 지금 자체가 예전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
어,
물론 어렵잖아, 지금 모든 기업이나 예산이 있는 팀도 있지.
음, 음,
근데 예산이 적은 팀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 솔직히 말해서 뭐 정말 이용찬이 최근 보여준 것만 올해 보여줬어도 분명히 어디서든 다 주고 데려갔을 건데 하필 또 올해 성적이 너무 안 좋았어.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조금 여러 가지가 겹친 것 같아. 어, 이용찬은 정말 좋은 선수인데 올해 조금 운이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시기적으로 봤을 때 어, 본인이 계속 잘하다가 하필 올해 조금 안 좋았고 팀도 사정이 좀 안 좋은 것 같고, 이제 나이도 있고 구단에서 보는 거는 시선이 조금 꺾이지 않았나.
음, 어, 음,
어, 한창 좋을 때보다 선수하고 구단이 좀 생각하는 게 클 것 같아.
음.
그래서 조금 더 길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김성욱 선수도 뭐 올해는 나쁘지 않았잖아.
그럼 올해 홈런도 많이 치고 대신 타율이 조금 어, 낮은 게 흠인데 어쨌든 지금까지 길어졌으니 어, 선수한테 꼭 좋은 건 아니야.
아, 어,
이 정도 길어졌으니 뭐 선수들도 뭐 급하게 하는 것보다는 하나씩 하나씩 조율해가면서 서로 잘 계약해서 빨리 내년 준비하는 게 제일 좋지.
음, 음. 오늘 또 이렇게, 어, 에프에이 전문가 차우찬과 함께 에프에이 미계약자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봤는데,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살짝 같은 생각을 했던 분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믿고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 칫칫 하면 주목해. 차우찬은 도광록 여긴 우리 무대. 화요 금요일 너를 위한 쇼. 구독자와의 promise. 칫칫 칫칫 야구는 인생 같아. 위기와 기회를 보고 또 가.